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실속형부터 프리미엄까지 태블릿 3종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편집, 문서 작업, 온라인 수업, 게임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스마트한 태블릿들이에요. 휴대성 좋은 10인치부터 스펙이 빵빵한 플래그십 모델까지 다양하니까요. 필요에 맞게 골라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첫 번째 제품부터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1. PRITOM TAB11 안드로이드 14 10인치. 이 제품은 PRITOM TAB11 가성비 좋은 10인치 태블릿이에요. 안드로이드 14 운영체제에 44 확장 RAM으로 총 8기가 램, 저장 공간은 128기가까지 지원해서 학습용, 유튜브 시청, 웹서핑 등 기본적인 사용은 물론 간단한 게임도 문제없이 돌아가요. 무엇보다 octa-core 프로세서라 앱 전환 속도도 빠르고 멀티태스킹도 쾌적하다는 게 큰 장점이에요. 5G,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서 스트리밍 속도도 빠르고 줌 회의나 온라인 강의도 끊김없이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그리고 구성품이 아주 푸짐한데요. 키보드, 마우스, 케이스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부터 세팅 완료된 느낌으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무게도 가볍고 슬림한 디자인이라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 편하고 학생이나 직장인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릴 수 있는 실속형 태블릿이에요. 2. 2025 글로벌 에디션 패드 7S 프로. 두 번째는 바로 2025년 신상 모델 7S 프로 글로벌 에디션이에요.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모델이라 그런지 외관도 아주 세련됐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물씬 나요. 스냅드래곤 8세대 2 칩셋 탑재. 그 말은 즉슨 진짜 빠르고 안정적이라는 얘기죠. 여기에 무려 22GB 램, 2TB 저장 공간까지 들어있어요. 사실상 노트북급 스펙이라 고화질 영상 편집, 무거운 앱도 거뜬하게 실행 가능하고요. 4K HD 고화질 디스플레이는 색감 표현도 자연스럽고 텍스트 가독성도 아주 뛰어나요. 그래픽 작업, 웹툰 감상, 문서 읽기 다 편하죠. 그리고 5G, 네트워크, 듀얼 유심, GPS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단순한 와이파이 태블릿이 아니라 스마트폰처럼 독립적인 사용도 가능해요. 여기에 슬림한 바디, 시원한 화면 비율까지 더해져서 출퇴근길, 외근 중, 회의 중에 모두 유용한 멀티용 제품이에요. 3. 패드 8 프로 10.1인치 10,000mAh 배터리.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패드 8 프로입니다. 이 제품은 10.1인치 화면, 스냅드래곤 8세대 2 프로세서, 그리고 16기가 램과 1TB 용량까지 제공돼서 실속형 중에서도 퍼포먼스가 뛰어난 제품이에요. 화면 해상도도 좋아서 유튜브, 넷플릭스 시청할 때도 시야가 탁 트이고 글씨도 또렷하게 잘 보여요. 그리고 배터리는 무려 10,000mAh, 충전 없이 하루 종일 써도 될 정도의 대용량 배터리라서 장거리 이동이나 외출 시에도 안심이에요. 5G, 듀얼 유심, 와이파이, GPS 전부 탑재되어 있어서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 기능을 모두 한꺼번에 쓸 수 있어요. 깔끔한 디자인, 휴대성까지 갖춘 이 제품은 학생, 프리랜서, 직장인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다용도 태블릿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태블릿, 다양한 용도와 스펙으로 구성돼 있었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가장 끌리셨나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 중인 최신 태블릿으로 가성비는 물론 구성품, 성능 모두 알차게 준비되어 있어요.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 제품 있다면 링크 통해서 더 자세한 정보 확인해 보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용한 제품 소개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